안녕하세요. 남보영 도령입니다. 여러분 있잖아. 카도로님이 카라카락 도령님이 내가 아까 전화했거든요. 화가 났나봐. 보영아, 이제 그만 좀 전화하고 그만해라. 메시지만 보내라. 내가 무슨 글씨 다 알아요? 장 2급인데 머리가 돌아가? 나 비장애인처럼 보인가 봐. 응? 언니, 오빠, 동생들도 카드론 정 보지 마세요. 왜냐면 무릎 토사 연목으로 온 거예요. 그리고 욕 진짜 더럽게 잘해요. 그리고 카드로님이 지금 배부른 소리 하고 있고, 다나나 때는 돈 하나도 없고 옛날에 다단했거든요. 보니까 배부른 소리 한다. 수술도 하고 콧대도 수술 몇 번인지 몰라도 눈도 수술하고. 차가워. 철이 없어. 그리고 결혼도 안 한 사람들은 그런만 믿지 마. 아, 놀러와. 응. 언제 올 거야? 그래. 지가 말해놓고 나도 하나고 지가 전화하지 마. 반대해라. 뭐 그래. 안 할게요. 카드론이 안 할게요. 진짜 안 할게요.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살랍니다. 그리고 카드론 내가 맨날 참았거든요. 카드론님이 내가 참았는데 반말도 안 하고 참고 있었어요, 여러분. 무지 참았거든요. 신들이 내려와서 대시할머니 누구누구 왔다. 너 화가 나니? 아니면 너랑 엄마랑 싸웠니? 어쩌니? 맞다 안 맺다. 길다 아니다. 말을 해라. 아니 내가 생각 안 하겠어요? 그렇게 사람이 이렇게 하지 말라면 하지 말라면 안 해. 그러면 결혼 안 한 사람 다 철이 없는 거야. 애기도 없고, 어? 집 부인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고. 카드러니 카락카락 도러님은 왜 여자친구 다 떠나갈 것 같아. 여러분 진짜예요. 결혼 소리 하지 마. 싫다는데 싫다. 왜 그런 말 하느냐. 하지 마라. 엄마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 혼자 있는 게 좋아한가 봐.
지 엄마는 지 엄마 닮아갖고 카드론 동생이야 지금 하늘 땅이에요. 지금 형 때문에 지금 화났거든요. 지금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연기를 싸운 것 같아요. 나 잘 모르겠다. 이제 막은지 맞지. 여러분도 카드론이 집 가지 마세요. 그리고요, 카드론님이 돈, 돈, 돈께 모르고 어디 돈을 비싸게 하고 초푸깔도 너무 비싸게 하고 무슨 사랑꾼도 아닌데 34살 먹으면은 35 내년에는 그러면 사람이 그러면 안 되잖아. 바쁜 다야? 내가 동생이 있어? 오빠가 있어? 동생이 있어? 오빠가 있어? 내 마음도 몰라. 잘 몰라. 바쁜 것도 몰라. 난 지금 집에 있는 사람이고 나 아프고 뚜시고 얼굴 나 많이 부었어요 지금. 얼굴이 안 부었어요? 부었죠. 아파갖고. 지금 많이 아프죠. 하루 종일 아픈 사람은 에? 내가 오빠가 있어, 동생이 있어. 이 싸라지. 아니 내가 참고 있는데 뭐지 참았어. 카도라님 내 말 들어보세요. 난 진짜 참았거든요. 참아라 해서 참았고 엄마 안 사오라고 안 사왔고 어? 카도라님 참아라 해서 참았고 뭐지 참았어요. 어? 그리고 카드라님이 나도 욕도 안 하고 있는데 그게 할 말이에요? 지금? 지금 사과한다고 할 말이 있어요? 어가 와봐. 엄마 내가 우리 집 가난한가 오세요. 오면 기대라고 해요. 아, 우리 집 안 와서 그거 뭐지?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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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어? 노래 불러? 바빠 바빠. 나는 바빠. 응, 노래 부르라. 응. 북땅에서 차갑게 말하고 무지개 말하고 그게 행동이에요. 그게 내가 동생이 있어, 오빠가 있어, 언니가 있어, 남자친구 있어. 내가 떠나간 지 언제 이래. 개 같은 놈 씨발 개 가더라 엿먹어 씨발 개 같은 놈아. 내가 이제 뭐 일 있냐 할 말이 있으면 말해라 해서 말했는데 카드는 이제 전화를 하지 말고 메시지 보내. 내가 무슨 그거 내가 괜찮아? 하, 진짜 싸라지네. 이제 전화 안 할게요. 네, 메시지 안 보내고 매진도 수고했고요. 전화 대답 안 할게요. 그냥 돈 보낼게요. 말 안 하고 돈 보내세요. 여러분도 전화 대답하지 마시고 전화 하지 마시고 뜻대로 살아라고 내두세요. 뜻대로 살아라고. 지 엄마는 아들 안 찾나봐. 지 엄마는 오냐 오냐 켰나봐. 사랑으로 맨날 이렇게 주고 난 사랑 못 받아서 뭐 몰라. 잘 몰라. 지가 자마지 내가 자마냐? 개같은 씨발. 참으라서 참았는데 씨발 개빼떼기 나한테 스님 주네. 여러분 카라카라 TV요. 내가 이름 줬고요. 확실히 말할게요. 내가 줬어요. 그리고 옛날에 TV 아니고 도령이라고 칼 도령님이라고 생각난 사람 지금 전화번호 바뀐 거 아니라 매진 거거든요. 매진 거. 안녕하세요, 매니저입니다. 이렇게 전화돼요. 전화 때. 그 매니저 남자분은 카도령이와 매니저 둘이에요. 둘. 그리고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철이 없고 잡비고 화가 나고 짜증나고 차갑게 말하고 댓글에 피 없는 말 쓰지 마세요. 카드라님이 뭐 결혼 안 한 사람들은 다 철이 없고 결혼해라, 사귀라 그런 말 하지 마시고 혼자 있는 게 좋아하니까 지도 돈 버니까 좋으니까 나는 뭐 동생이 여자친구 남자친구 그랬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냥 그런 생각 해주세요. 그리고 카도르님이 나한테는 차갑게 말했어요. 카도르님이 그랬죠? 메시지만 보내라. 전화를 하지 마라. 똑같은 말이에요. 그것도 메시지 보내지 마라. 전화하지 마라. 하지 마라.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아. 그리고 다시는 여러분 전화하지 마세요. 그리고 매즈님 전화번호고 카드는 전화번호 아니거든요. 진짜 반대하니까 사귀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남자들은 응? 아줌마 아저씨들은 사귀라 여자친구 있으세요. 카드름한테 햇기스 주지 마시고 전 보고 응? 굿당에서 사진 찍었거든요. 내가 대대로 이거 안 지울 거예요. 그리고 카드론이 진짜 차갑게 말했고 무지하고 참물 같아요. 결혼 안 한 사람 다 철이 없거든요. 여러분 한번 다녀봐. 철이 없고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차갑구나. 여러분이 카드론이 한번 다녀봐. 카드론이 따뜻한 사람 아니야. 차가워. 나는 지금 바쁜데 기도하고 있어. 알고 있는데 알고 있어. 나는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 나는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이 자리에 있어, 저 장에 있어. 없으니까 맨날 전화하지. 참, 도라이 바빠지고 쓰러겠다. 나도 지금은 마음이 있으래요. 대대로 안 지워. 카드론이 절대 안 지워요. 그런 거. 카드론님이 지금 내가 산자처럼 보이죠? 산자 아니에요. 이미 죽었고 다섯 살도 죽었는데 기도 알아보고 내가 사람이라 생각하고 있고 지금 몸이 아파 죽겠는데 지금 부었거든요. 카드로님은 보고 더 부었거든요. 하찐 것도 아니에요. 지금 몸 아프니 하찐 것도 아니에요. 착각하시는데 카드로님이 지금 어? 아유, 머리 아파 죽겠네. 카드로님이 지금 나한테 하지 말라면 하지 마, 안 할게, 안 할게. 그리고 메시지 보내라. 카드로님도 그렇지만 매즈님 카카오톡 메시지 받나요? 바빠서요. 못 봤어요. 죄송해요. 이렇게만 내잖아? 어? 그런데 내가 자망 하나도 없잖아? 그런데 내가 어?
나도 결혼도 안 한 사람들은 철이 없어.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해봐. 어? 카도르님이 철이 있다 생각해요? 결혼도 안 했는데? 철이 없어. 지은 지 말은 철이 있다 생각한가 봐. 잡빛지, 담배 피지, 또 마음이 수수으면 또 담배 피지, 어? 지, 오줌 싸지, 똥 싸지. 사람 누구나 입도 눈도 코도 몸통 없어요? 어디 놀러 가지, 차 운전 잘하지, 멋지지. 여러분 결혼하지 마. 카도르님은요, 돈 좋아해. 돈. 여자친구보다 돈만 좋아하고, 여자친구 하지 마세요. 여자친구 사귀세요. 그런 말 하지 마시고 하지 마. 진짜 더러운 말이야. 메시지 보내, 안 보내. 전화도 안 해. 둘 다 안 해. 여러분, 내가 미쳤다고 메시지라 보내라 보내요? 안 보내. 둘 다 똑같은 말이야. 전화하지 마. 메시지 보내지 마. 이렇게 들려. 나는 귀가. 반대말이야 저거. 그리고 카도르님이 미안하다고 다 아니잖아. 내가 그래 네가 오빠 없어서 그렇구나. 미안하다. 그렇게 말한가. 심심해서 전화했나 보다 하는가. 내 인생 부산 것도 모르죠? 카드러니 한번 우리 집에 오세요. 그리고 카드러님이 부탁하세요. 사람들한테 집에 아면 오시라고요. 그리고요, 지금 촛불가 돈 주라고 전하지 마세요. 네, 알아서 내니까. 그리고 카드러님이 나를 아주, 아주 줬어요. 지금 마음 아주 줬어요. 카드러니 전화 안 받고죠? 메시지 안 보낼 거죠? 차단했을 것 같은데? 내 전화 뭐 이제 차단할 것 같지? 화가 났지? 다 알아요. 고도는 고도고 취소 안 하고 옛날 거는 취소 안 할 겁니다. 그리고요, 와, 싸라니다. 나 참고 많이 참았는데. 참았어. 무지 참았어. 참으래서 참았어. 내가 엄청 참았어. 내가 한번 생일나면요, 여러분 진짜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카도로님이 뭔데 메시지만 보내라. 한 번씩 전화해라. 똑같은 말 아닌가요? 전화하지 마라, 메시지만 보지 마라, 보내라. 어떤 거 말해요? 어떤 거 맞아요? 아니, 둘 다 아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내일도 병원 가요. 목요일날도 병원 가고, 다음 주도 약 달아지면 또 냉기로 맞고, 하루 종일 아프니 미치겠다. 카도로님 좋겠어요? 안 아파서. 내가 카도로님이 맨날 카도로님한테 편들고 있고, 동생분이 그분이 나한테 편들라 해서 편들었고, 은혜를 몰라갖고 뭐 전화 거만해. 안 할게요. 메시지 안 보낼게요. 그러고 카도로님이 욕했다고 할게요. 응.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남보유토론이 맞습니다. 뿅.